그래서 다음으로 쓰리디 텍스처 도구인데요. 어, 쓰리디 텍스처 같은 경우는 일단 이미지 파일을 모델에 적용을 해가지고요. 그 모델 솔리드웍스에서는 이제 조금 생성하기, 형성하기 어려운 그런 형상 자체를 이 쓰리디 텍스처 도구를 이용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여기 이미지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로 이제 뭔가 모델 형상을 좀 만들어주고 싶다. 아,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쓰리디 프린터를 거의 대부분 다들 저렴하겠지만 한 대씩은 갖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뭐 저희 회사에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이제 어 먼저 쓰리디 프린터로 한번 제품 만들어서 대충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때 어 솔리드웍스에서는 조금 작업하기 어려운 것들을 어 이미지를 삽입을 해서 그 이미지를 통해서 쓰리디 형상으로 만들어서 어 작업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어, 지금처럼 그냥 단순히 이렇게 뭔가 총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다가 그 손잡이 부분에 조금 더 오돌토돌하게 뭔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 부분을 조금 만들어주고 싶었는데, 걔를 쓰리디 텍스처 도구를 이용을 해서 어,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. 지금처럼 이 면에다가 제가 어떤 이미지 파일을 넣습니다. 어, 이미지 파일도 이렇게 꼭 뭐 검정, 흰색 이런 이미지 파일이 아니라 다른 이미지 파일이더라도 그런 뭔가 울퉁불퉁한 형상을 어, 그 색상 단위로 구분을 해서 자, 적용을 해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실질적으로는 했었을 때 어, 지금 저런 식으로 뭔가 검정, 흰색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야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형상에 맞춰서 텍스처가 나온다고 어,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단순하게 저희가 그 면에다가 색상 같은 거 넣는 것처럼 그 면을 선택하고 해당 이미지를 적용을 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그 점의 어, 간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촘촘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게 되면 저 매핑 탭에서 어, 그, 그 뭐지? 어, 비율이라든지 아니면은 어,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늘려서 더 촘촘하게 나올 수 있도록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어, 여기에서 그냥 간단하게 모델 solid body 폴더를 선택을 해서 쓰리디 텍스처라는 기능을 눌러서 어, 나는 현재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요 이미지 텍스처 파일에 대해서 어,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뭔가 더 뾰족하게 아니면 조금 더 둥글거리게 조금 더 어, 뭔가 완만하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옵션을 조금 조금씩 조정해 가면서 어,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. 적용을 하게 되면 다음처럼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텍스처를 적용하게 되면 그래픽 body로 변환이 되는데요. 어, 이거 자체가 지금 봤을 때 제가 이거를 왜 사용하는지 얘기했을 때 뭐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했을 때 모델링으로는 하기 어려운 작업을 어, 이런 형 쓰리디 형상으로 만들어서 출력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했죠. 실제로 모델링에서 이런 것들까지 막 다 적용을 해서 하는 경우는 없고 어, 실제 제품이 나왔을 때 여기 부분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자동으로 만들게 되면 얘가 그래픽 파일로 그래픽 body로 변경이 되게 되고요. 이 그래픽 body를 이제 어, 다시 그 그 그래픽 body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어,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바로 걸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메쉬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추가 작업이 가능합니다. 어, 이 메쉬 데이터는 조금 뒤에 이후에 설명을 드릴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, 요즘 아무래도 스텝 파일로 아니면 아이제스 파일로 뭐 Parasolid 파일로 어, 그냥 단순 덩어리만 이제 전화 그 변경을 해서 어, 송부해가지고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뭔가 디테일하게 그 면에 그 모델의 어떤 특정 점을 찍는다든지 그 위치를 지정할 수가 없죠. 단순히 한 덩어리로 들어오니까. 그래서 걔를 이렇게 뭔가 짜잘짜잘이 쪼개져 있는 메쉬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그 부분을 점으로 찍어서 뭔가 이 형상을 만들 수 있게끔 역설계를 할 수 있게끔 작업을 많이 하는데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메쉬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이 메쉬 데이터의 파일의 위치, 뭐 점, 뭐 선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다시 원래 solid 형태, 우리가 알고 있는 solid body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따가 이후에 어, 그, 그 외 기능 설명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지금 보면 다, 그래픽 body 같은 경우는 오해하시는 게 쓰리디로 보여지니까 뭐 다른 데서 뭐 에스티엘 파일을 받아왔다 뭐 이럴 때도 어 이거 쓰리디 아니냐, 근데 왜 저장했을 때 안 보이냐, 뭐 쓰리디 형상으로 왜 안 보이냐, 아무리 다른 뷰어 가서 해도 안 보인다라고 하는데 얘는 실제적으로는 그래픽 파일이기 때문에 얘를 뭐 쓰리디 형태로 저장을 한다든지 이렇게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솔리드웍스에서도 이 그래픽 body 자체를 불러오는 것도 안 됐고요. 이렇게 활용할 수도 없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지금 얘기 드렸을, 얘기 드렸던 것처럼 요즘은 타캐드 파일에서 작업한 파일이나 어, 솔리드웍스에서 작업한 파일도 보안 때문에 그냥 한 덩어리의 형태로 히스토리 없게끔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픽 파일도 받아야 되고, 요 그래픽 파일은 어, 쓰리디 프린터가 한창 이렇게 막 붐이 일어났을 때 그때 들어온 기능 중에 하나예요. 워낙 그거에 대해서 많이 문의가 오기 때문에 어, 그 건 때문에 좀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걔를 이용해서 메쉬 데이터로 변환해서 아예 쓰리디 형상 역설계로 solid로 다시 만드는 것도 현재는 솔리드웍스에서 다 가능합니다.